최근에 누구와 갈등을 겪으셨나요? 직장에서, 가정에서, 아니면 온라인에서? 우리는 모두 인생을 살며 갈등을 피할 수 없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싸우지 않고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싸우지 않고 원하는 결과를 얻는 심리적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 방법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왜 싸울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모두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각자 자신이 설정한 틀 안에서 세상을 바라보며 그 틀을 벗어나지 않으려 하죠. 하지만 이기적인 본성 때문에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 결과 갈등이 발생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최근 어떤 갈등을 겪으셨나요? 그 갈등의 원인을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싸우지 않고 이기는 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상대방도 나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생각을 고집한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먼저 상대방의 의견을 인정해 보세요. 당신 말에도 일리가 있네요라는 말 한마디만으로도 분위기는 크게 달라집니다. 그러면 상대방도 여러분의 말을 더 수용할 준비가 됩니다. 그 후에 여러분의 의견을 차분하게 제시하면 갈등은 자연스럽게 해소됩니다. 가정에서도 갈등은 자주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 배우자와 의견 충돌이 있을 때 먼저 그 의견을 인정하는 태도를 취해보세요. 당신이 말한 부분에도 맞는 점이 있어라는 한마디가 다툼을 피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 후에 자신의 입장을 차분하게 설명하면 서로의 의견을 더 잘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가정에서 이런 상황을 경험해 보셨나요? 이 방법을 실천해 보세요. 상대방이 자신의 의견을 존중받는다고 느끼면 대화의 흐름이 긍정적으로 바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존중받고 싶어 합니다. 상대방의 생각을 먼저 존중하는 작은 변화가 갈등을 풀고 더 큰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은 상대방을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갈등을 피하고 평화로운 결과를 만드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낄 때 그들은 마음을 열고 여러분의 의견을 받아들일 준비가 됩니다. 자신을 너무 가득 채우면 상대방의 의견을 받아들일 공간이 없게 됩니다. 우리의 자아는 종종 지나치게 채워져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의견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스스로도 더 큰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조금 비워내고 열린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나요? 너무 고집을 부리다가 상대방의 의견을 제대로 듣지 못했던 적은 없으신가요? 이제 자신을 조금 비워보세요. 그 여유가 더 많은 것을 받아들이는 열쇠입니다. 이천오백 년 전 목자는 싸우지 않고 이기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단순하지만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의미한 논쟁에서 승리해봤자 얻는 것은 없고 잃는 것은 친구뿐이다. 싸우는 대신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다섯 가지 실천 방법입니다. 첫 번째, 무의미한 논쟁을 피하라. 논쟁에서 이기면 자존심은 만족할지 몰라도 관계는 상처받습니다. 상대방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고 대화를 이끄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겸손은 가장 큰 미덕이다. 겸손한 태도는 상대방의 마음을 열어줍니다. 자신의 의견만 고집하지 않고 타인의 의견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 진정한 성장의 시작입니다. 세 번째, 비워야 채울 수 있다. 자신의 자아를 가득 채우면 타인의 의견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마음을 조금 비우고 다른 사람의 생각을 들을 수 있는 여유를 가져보세요. 네 번째, 자랑하지 말라. 자신을 과시하는 것은 관계에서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겸손하게 자신의 가치를 내면으로 쌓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다섯 번째, 소인을 피하라. 소인은 항상 갈등을 일으키려 하지만 그들과 싸우지 않고 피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필요할 때는 물러서는 것이 더 큰 승리를 가져다 줍니다. 이 다섯 가지 실천 방법은 직장, 가정, 그리고 모든 인간관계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논쟁을 피하고 겸손을 유지하며 자신을 비워 타인의 의견을 수용하는 작은 변화들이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여러분은 최근 어떤 갈등을 겪으셨나요? 이 방법을 적용해 해결해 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이번에 처음으로 실천해 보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싸움에서 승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싸우지 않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존중하고 자신의 자아를 비우며 갈등을 피할 때 평화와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방법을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인간관계가 더욱 평화롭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지혜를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